2020년 가을, 나고르노-카라바흐의 한 마을은 폭격으로 폐허가 되었습니다. 한 노인이 쓰러진 집 앞에서 가방을 꼭 쥔 채 울고 있습니다. 그 안에는 평생 모은 가족 사진과 조국 아르메니아의 국기 조각이 들어있죠. 불타는 집 뒤로 펄럭이는 국기는 그에게 남은 유일한 고향의 흔적입니다. 전쟁은 단숨에 평화로운 삶을 앗아갔고 수천 명의 사람들은 하루아침에 난민이 되었습니다. 이 땅의 아픈 역사는 수백 년을 거슬러 올라갑니다. 오래된 아르메니아 교회와 아제르바이잔 모스크가 나란히 서 있는 풍경은 공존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죠. 하지만 찢어진 고지도는 영토 분쟁의 상처를 말해줍니다. 한 할머니가 손주에게 옛 이야기를 전하며 눈물을 흘립니다. "이 땅은 우리 조상의 피로 물들었단다" 라는 말과 함께 그녀는 문화적 정체성이 지닌 무게를 전합니다. 유엔 회의장에는 빈 의자가 많습니다. 국제사회는 이 작은 지역의 비극에 관심이 없었죠. 현지 청년은 휴대폰으로 라이브 방송을 하며 세계의 도움을 요청합니다. "우리는 존재합니다. 우리를 보세요." 그의 목소리는 절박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거리에서는 피켓을 든 시위대가 침묵을 깨려 합니다. 하지만 그들의 외침은 뉴스 속 한 줄의 기사로만 남았습니다. 전쟁의 상처는 깊지만 사람들은 미래를 꿈꿉니다. 폐허가 된 학교 운동장에서 아이들이 꽃을 심고 있습니다. 아르메니아와 아제르바이잔 청년들이 함께 벽을 칠하며 평화의 벽화를 완성하죠. "우리는 서로를 이해해야 합니다" 라는 문구 아래 그들은 웃음을 나눕니다. 이 작은 행동이 이 땅의 새로운 역사를 쓰기 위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. 우리가 이 이야기를 기억해야 하는 이유입니다.